감정이 진화한 목적은 딱 하나. 바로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잘 살고 더 잘 번식하도록 돕는 것이다. 감정은 그저 우리를 이로운 방향으로 몰아가기 위해 설계된 생물학적 신호이자 부정적 감정은 행동하라는 요구이다. 그걸 느끼면 당신은 뭔가를 해야 한다. 긍정적 감정은 적절한 행동을 했을 때 주어지는 보상이야. 삶이 단순해 보이고 그저 삶을 즐기면 될 것 같은 생각이 든다. 감정을 전적으로 신뢰해서는 안 된다. 사실 난 감정을 의심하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고 생각한다. 감정에 과도하게 집착하는 행위가 도움이 안 되는 이유는 간단하다. 감정은 늘 변하기 때문이다. 당신이 결혼한 사람이 당신과 싸울 사람이다. 당신이 구입한 집이 당신이 수리할 집이다. 당신이 선택한 직업이 당신에게 스트레스를 줄 것이다. 어떠한 일이건 희생은 따르는 법이다.